You were my warm place. You are my mad strike, set me ablaze. I wish we could stay, but I got other demons I need to face, to face. You left me with a heavy heart. I'm colder than the day you met me in the dark. I feel the air around me as it starts to move.
이 층 왔어. 가자. 발고기. 음. 어, 오른쪽. 왕자님처럼 들어오는데. 와, 밝지요? 현아, 이거. <laughs> 현아, 밥 먹자. 맘마 먹자. 맘마 엄마가 줄게요. 어, 우리 애기. 어, 맘마. 음, 물도 먹어야 되겠죠? 응, 현이. 아, 아이고 맛있다. 여기, 여기. 호, 호콕이에요, 호콕. 호텔 콕. <laughs> 이그제큐티브 스위트룸이고요. 이렇게 해서 우리 현이 안녕하세요 해. 현아 안녕하세요. 아이고. 하고 욕실로 가볼게요. 진짜 멋있다. 음. 하나. 또 여기 올라가려고. 하나, 맘마맘마. 아, 휴. <laughs> 현이 비행기 탄다. 비행기. 현아, 거울 속에 누구야? <laughs> 얼음. 아빠 뭐래? 에, 에. 현아, 엄마 여기 있지. 이? 이? 안녕하세요. 아이고. 아, 아, 아.
안 해있지. 이거 했어, 봐봐. 이거 이거.
<laughs> 아, 오빠 위험해. 빨리 내려놔, 내려놔.
아니야, 그냥 찍었어.
내려놔, 내려놔. 위험해, 애기. 그래, 남자 애기들은 왜 이렇게 위험한 걸 좋아하는지 모르겠어.
새로 개, 내 개발했지 내가. 거꾸로 스트레이트라고.
하나, 오빠 봐봐.
야, 아빠 줘.
아, 저거 좀 고장난다. 그러면 오빠 입으로 불어도 돼. 먹고 있어. 엄마 잠깐 내려갔다 올게. 와, 아빠가 튜브 다 불어놨네. 히히. 야. 아, 아. 와, 예쁘다.
뭐? 엄마. 가자. 가자, 사랑한다. 오만 난장판이구만. 키 갖고 가고 있어. 갑시다. 오 층입니다. 네. 눌러야 돼? 와, 오빠 바람 장난 아닌데? 으, 장난 아니야. 하나 엄청 잘 노네. 어, 나는 왜 추운 거야? 현아, 여기는 따뜻한 곳이야. 보글보글보글보글. 엄청 좋네요. 아유, 따뜻해요. 여긴 따뜻하다.
따뜻해, 좋아.
아, 아, 저긴 너무 추워. 이, 엄마 바람도 막아줄게. 아, 오빠 여기 온천 같아.
응, 맞아.
<laughs> 어, 현이만 따뜻하면 좋겠다.
아니, 자쿠지가 좋더라고. 자쿠지 되게 커서 좋다, 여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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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너무 추워. 여기는 따뜻해.
여기 딴 데보다 자쿠지가 커.
어, 입구랑 가, 가까워서 현이가 안 추워할 수 있어서 오빠가 바람을 막아줘, 현이.
어. 어, 확실히.
야, 엄마가 막아줄게. 내일 바람 안 불 때 저기 예쁜 데도 한번 가보자. 여기는 바람막이가 없어. 저긴 너무 추워. 알았지요? <laughs> 현아, 안으로 들어오는 게 낫지요? 어, 예쁘다. 우와, 해지니까 너무 이쁘다. 나가볼까? 우와, 푸시, 으이샤. 어, 여긴 바람 많이 안 분다, 오빠. 아, <laughs> 아빠가 그냥 <laughs> 현이 좀 노, 놀게 해줘봐. 이렇게 밀었다가 뺐다가. 현아, 수영장 너무 좋지요. 오빠 왼쪽은 사람 가니까.
어?
음. 현아, 왜 이렇게 수영을 잘해요? 응? 현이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
시간이 제 사람한테 꽂혔어 지금.
와. 현아, 아빠가 뭐 하려나? 오. 현아, 재밌게 놀았어? <laughs> 그냥 가만히 있어. 음, 진짜 예쁘다. 와, 예쁘다. 오리 세 마리가 오리 두 마리가 오리. 좀 이따 치킨 먹을 건데. 오, 꾸꾸꾸꾸꾸꾸꾸꾸꾸꾸.
십 미터.
음.
현아. 우와. 우와, 너무 이쁘다. 현아, 여기 엄마 여기 있는데. 현아, 신났어. 해가 뜨는데? 현아야, 해가 떴어. 우와. 현아. 엄마는 풍선 빼고 있어. 바, 풍선에 바람 빼고 있어. 엄마 풍선 바람 빼고 젖병 씻고 오는 동안 잠깐 있어. 알았지? 음. 음. 아? 뭐라고?
냄새가 아름다운 거구나, 여보.
와, 현아, <laughs> 나 보고 있어. 현아. <laughs> 네. 응? 뭐. 뭐가 이렇게 신기해, 현아? 뭐가 이렇게 신기해요? 어. 아이고, 또 떨어졌다. 음, 예쁘다. 아주 입에 다 넣으면 안 돼. 아유, 참말로. 현이 이걸로 밥 먹을 거예요? 아이고, 잘하네. 연습 열심히 해. 엄마 밥 안 떠줄 거야? <laughs> 현이 잘 잤어? 낮잠을 이렇게 자. 엄마랑 수영장 또 가야지. <laughs> 수영장 갑시다. <laughs> 어제 수영하고 엄청 잤잖아. 이? 어이, 아이, 이? 오, 장난 아닌데? 요요요요요요요.
아빠는 뒤에 오고 있지요.
하나. 와, 우리 하니, 아이고, 눈부셔요. 눈부셔요. 비비비비비비비. 하나, 이제 집에 가자. 아이고, 배가 다 나왔네. 이렇게. 고고싱. 아, 체크아웃 해야지.